팔월 이십삼일 날 도착하는 거야. 십삼 진으로. 백삼십이 명이. 그게 칠십칠 년도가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. 제가 열심히 노력을 해서 교육을 받고 실력을 배양하다 보니까 인정을 받아가지고 계속 수, 수, 십수년 동안을 그 교민 활동을 할 수가 있었어요. 제가 사남매의 장남으로서 동생들이 기반을 마련할 수 있는 기틀을 제가 도움을 좀 줄 수 있겠구나. 그러기 위해서는 고향 생각하지 말고 향수를 거기 젖어가지고 향수에 젖어가지고 그럴 시간이 없었어요. 강인한 집념과 결심 가지고 이길 수 있었던 거죠. 여덟 시간 중노동을 하고 정말 수면 부족이니까 하루에 세 시간, 네 시간 자가면서는 어떻게 교민활동을 할 수가 있어요. 예? 사고 나기 일쑤고. 제가 열심히 노력을 해서 교육을 받고 실력을 배양하다 보니까 인정을 받아가지고 저 일자리는 우리 반장이라든가 감독하는 사람들이 신경을 안 써. 아침에 다섯 시에 지하에 들어가면은 한두 시간 여유가 있어. 쉴 수 있는 시간이 있어. 그 시간에 눈을 붙이는 거야. 그러니까 그걸로 보충을 해서 계속 수, 수, 십수년 동안을 그 교민 활동을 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.
세계 어느 한인에도 없었으며 우리가 최초로 시작을 해서 한국에 와서 웅변대회에 우승도 하고, 우리들의 이 세, 후세들이 우리말을 할 줄 알아야 우선 정체성이라든가 이 독립운동을 한 역사라든가 모든 역사를 알기 때문에 우선 우리말부터 해야 된다, 잘해야 된다. 그래서 우리 이 세들에게 우리말을 잘 가르칠 수 있는 것은 웅변대회를 열어가지고 거기에 경합을 겨루게 되면은 의욕을 가지고 열심히 할 거 아니냐. 우리 일 세들은 많은 노력을 하고 힘을 기울여서 이만큼 토대를 세웠지만 이 세들도 정말 부모님들의 그 조국을 위해서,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서 헌신 봉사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노력해서 일 세들이 바랬던 그 바람을 일으켜줬으면 하는 마음입니다. 저 역시 후원을 아끼지 않고 할 수 있는 모습, 방법을 모색하겠습니다.